되더라. 아멘. 할렐루야. 이제 한국말로 하니까 이게 편안하고 좋네. <laughs> 예, 예, 예. 아이고, 우리 그 이명희 선교사님 통역 참 잘하시는데 그래도 한 다리 건너서 이렇게 해야 되니까 맥이 끊어지더라고 아무래도. 예. 그리고 같이 이렇게 하니까 너무나 편하고 좋습니다. 어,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 어, 살아가면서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참 많이 있잖아요. 뭐 건강에 어려움이 있을 수 있고, 또 경제적인 문제로 어려움이 있을 수 있고, 가정의 문제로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을 수 있어요. 또 어떤 음, 누구와의 관계 속에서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고, 그래서 어, 이 세상은 그냥 바람 잘 날 없는 그런 세상이 예, 되는 것입니다. 어, 그런데 그 힘들고 어려울 때 누군가가 내 편이 되어주고 나와 함께하고 용기도 주고 힘도 주면 그래도 살맛나는 세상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힘들 때 내 옆에 아무도 없다고 생각되어지고 나를 도와줄, 내 마음을 알아줄 자가 없다고 생각되어지면 그때 정말 낙심이 오는 거예요. 그걸 이기지 못하고 어떤 사람들은 극단적인 선택을 하기도 하는 거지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가면서 나와 늘 함께 하시는 분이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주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아멘.
아멘. 모든 그리스도. 그런데 그 중에서도 특별히 함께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누굴까요? 전도자들입니다. 전도자들. 할렐루야.
아멘.
네. 왜냐하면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어요. 어, 세상 끝날까지 예수님의 증인의 삶을 살아가고 전도하는 자들에게는 내가 세상 끝날까지 함께하겠다. 아멘. 함께하겠다는 거예요. 근데 이 함께한다고 하는 축복이 얼마나 이게 큰지 몰라요. 얼마나 큰 은혜가 되는지 몰라요. 얼마나 큰 힘이 되고 얼마나 큰 그 위로가 되는지 몰라요. 왜냐하면 힘들 때 사람이 나에게 밥 한 끼니만 사줘도요, 힘이 나요. 그렇죠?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말 한마디만 해줘도 힘내, 힘내. 이 말 한마디만 해줘도 힘이 나는 거거든요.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전도하는 자들의 발걸음을 복되게 하사 계속해서 떠나지 아니하고 함께 하신다고 하는 이 축복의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그러니 사실 얼마나 힘이 나겠습니까? 근데 여러분, 이것을 생각하셔야 돼. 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아멘. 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이 생각을 늘 가지고 있게 되면 여기서 힘도 나고 용기도 나고 또 이 선교사에게 또 할 만한 능력도 얻게 되어지는 겁니다. 사실 고국 땅을 떠나서 이 멀리 이 일본에 와서 이 우상의 나라에 와서 복음을 전하고 사랑 생활하는 거 쉬운 게 아닐 거예요. 그죠? 정말 힘들죠. 처음에는 말도 뭐 잘 통하지도 않았을 것이고 문화의 차이도 있고 여러 차이들이 많이 있는데 그것을 잘 극복하고 여기서 그냥 수십 년씩 이게 복음을 전하면서 정착을 하고 이게 일본인과 같은 생활을 하는 거 이게 쉬운 게 아니거든요. 정말 저도 어 한때는 그런 생각들을 좀 많이 가졌어요. 아, 선교사역으로 좀 선교사도 좀 나가고 싶구나 하는 생각을 좀 예전에 했던 적도 있었습니다. 아, 그런데 이제 저는 하나님께서 목회자로 부르시고 그냥 기도원 사역자로 부르셨지만, 그러나 한 번쯤은 이렇게 수년은 아니어도 어, 선교자적인 삶을 몇 개월이라도 살고 싶은 마음이 지금도 사실은 있어요. 예, 그래서 뭐 한 삼 개월이나 그거 가지고 뭐 하겠어요. 혼자 가서 못하죠. 그냥 돕는 사역을 하는 거겠죠. 현지 선교사들을 돕는 사역. 그래서 삼 개월이나 육 개월 뭐 이 정도만, 응? 이 정도만이라도 좀, 아, 선교 사역을 좀 한번 해보고 싶다. 그런 생각들이 예전부터 많이 있었고, 뭐 지금도 그런 생각들을 조금씩은 뭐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 때가 되면 또 그런 은혜도 주시라고 믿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저를 여기에 보내신 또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있어요. 사실은 제가 어, 십일월 달에 태국 선교를 가려고 했었어요. 어떤 목사님께서 우리 태국 선교 가자. 어, 그래서 제가 아, 그래요, 한번 가죠 뭐 하고 이게 승낙을 했는데, 그때 또 마침 어, 저희 기도원이 한 달에 세 번씩 집회를 하는데 그때 또 마침 음, 집회가 없는 주간이에요. 어, 딱 없는 주간인데 그래서 가자고 이렇게 했는데 아, 여러, 여러 가지 좀 사정이 생겼어요. 그래서 목사님께 다시 전화를 드려가지고 목사님, 이만저만해서.